오로지 나만 아는 사람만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제 이름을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다 같이 제 이름 함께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어우, 여러분들 이렇게 이름을 같이 외쳐주니까 제가 마치 오늘 교주가 된 것 같고 너무 반갑습니다. 여러분 오늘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장민호입니다. 아, 잘생겼다고요? 여러분 제가 정말 한 분 한 분 다 악수를 해드리고 싶은데 위험할까봐요. 그래서, 그래서 손을 이렇게 내밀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면 제가 차라리 치고 갈 수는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어, 그렇게 잡으면 위험해서 안 돼요. 잡으면, 잡으면, 잡으면 위험해서. 네. 여러분, 너무 반갑습니다. 네, 아니, 제가 오늘 끝까지, 오늘 끝까지 열심히 노래 불러드릴 테니까, 예, 예, 예. 뒤에도 잘 보이세요? 거기, 거기 어디예요, 여기, 여기. 어느 지역이에요, 어디? 어, 좋아요. 자, 여긴 어디예요, 여기? 네? 오늘은 그 누구의 날도 아니고 여러분의 날이잖아요. 오늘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최선을 다해서 노래 부르고 가겠습니다. 자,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. 무뚝뚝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무뚝뚝 뒤돌아서 뚝뚝뚝 뒤돌아서 뚝뚝뚝.
네, 장민호 씨의 무대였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.
네.
아,
반갑습니다. 여러분 정말로 장민호 씨 잘생겼죠? 노래도 잘하고, 네. 우리 저 오늘 이 자리에 오니까 어떠세요?
네.
기가 넘치시죠?
아니, 우선은 저희가 한 삼 년간 이렇게 대면하면서 할 수 있는 공연들이 사실 많지가 않았습니다.
네. 아, 없었잖아요.
그래서 개인 콘서트 말고는 이렇게 가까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경우가 사실 많지는 않았어요.
예.
오늘 또 한마음 한뜻으로 모인 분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아, 뭔가 제가 오히려 더 힐링하고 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서 <laughs> 네.
예. 어쩜 이렇게 말도 잘해요, 근데. <laughs> 잘생기면 뭐 하나는 빈틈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말씀하는 거 들으셨죠?
네.
사이 삼고 싶지 않, 아, 그 정도는 아니다. 남자친구죠. 남자친구죠? 예, 제가 잘못, 잘못 얘기했죠.
네. 예, 예.
어, 얘기를 조금 더, 예.
이어가야죠. 네, 오늘 어, 좋은 노래 들려드리고 또 여러분들께 기쁨 드리러 왔으니까 노래로 즐거움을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네.
우리 수현 씨하고 저하고도 장민호 씨 무대 계속 뒤에서 보고 있었어요.
네네.
아니, 칼군무를 어떻게 이렇게 잘해요?
어, 뭔가 아이돌 출신이다 보니까 <laughs>
정말 노래 잘하지, 인성 좋지, 저 뭐야, 춤까지 잘 추고. 저기 조세현 씨께서도 장민호 씨 실제로 보니까 너무 괜찮지 않나요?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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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네, 너무 멋있으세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고, 고백하시는
네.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.
거예요? 아, 예, 예.
네.
그러면 저희
예.
네.
고백한 김에 뒤에서 계속해서 장민호 씨의 무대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아유.
네.
여러분들 큰 박수로 청해보죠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 아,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, 이번에는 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노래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요. 그래서, 어, 밀지 마세요. 밀면 위험해서 안 돼요. 밀면은, 밀면은, 밀면은 위험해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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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남자 대 남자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. 제가, 자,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, 집을 다 같이 외쳐주시면 돼요. 자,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. 뒤에 여기 계신 분들도 한번 해볼게요. 여기, 네. 집을 달라시면 집을 드리고. 그렇죠. 차를 달라시면 차를 드리고. 네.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남자 대 남자. 신나는 트로트 곡이니까 함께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 사람만, 그 사람만 나에게 돌려주세요. 자, 제가 오늘 준비한 노래는 여기까지고요. 뭐라고요? 다 같이 뭐라고요? 좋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아, 이렇게 실제로 뵙게, 어, 그거 꼭 저 주시는 거예요? 아니면은 받은 김에 저 주시는 거예요? 어, 이것도 주시고 주시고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요거 제가 집에 잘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.
자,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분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음, 여러분들 매일 이렇게 직접 만나 뵐 수는 없지만 아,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즐거움을 드리고 또 노래를 통해서 감동과 위안을 드리는 가수 장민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네, 여러분 마지막 곡 이제 풍악을 울려라 들려드릴 텐데요. 자, 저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자, 풍악을 울려 하나 둘 셋 넷. 이 부분이 나오면 다 함께 신나게 춤 사이 한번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.
풍악을 울려라.
네, 여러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지금까지 장민호 씨의 무대였습니다.
민트 너의 너의 사랑.